셔츠원피스를 찾고 계신가요? 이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착용 가능한 빅사이즈 일 플러스 일 여성 셔츠형 롱 원피스는 체형 걱정 없이 누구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유로운 박스핏과 심플한 셔츠 디자인이 자연스럽게 체형을 커버해주면서도 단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H라인 실루엣이 깔끔하게 떨어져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으며 얇고 가벼운 원단으로 제작되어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데일리룩은 물론 외출용 원피스로도 활용도가 높고 일 플러스 일 구성이라 가성비 또한 뛰어납니다. 쓰리엑스엘 물결표 포엑스엘까지 다양한 체형을 아우르며 심플한 모던 스타일 덕분에 어떤 액세서리와 매치해도 잘 어울려 데일리 아이템으로 적극 추천할 만한 원피스입니다. 많은 구매자들이 색상과 사이즈에 만족하며 편안한 착용감과 높은 활용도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